네, 안녕하세요. Leezart입니다. 제가 이제 인기가 육 집 넘어온 거 뭐 지난 들으셨으면 아실 거고, 이제 육 집이고요. 첫 번째 곡으로 바위섬 들려드렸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문세 형님의 그녀의 웃음소리뿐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김, 저기 이문세 형님 그 라이브 방송 한번 했었죠. 곡 많이 불러드렸는데 요거는 딱 빼고 불러드렸어요. 여기 나오는 게 <laughs> 있어가지고 보고, 네, 불러드리고, 이문세 형님 에피소드 굉장히 많이 제가 말씀을 드렸죠. 네, 마상 트리오 막 창성님 그거 <laughs> 마상 트리오 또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마상 트리오가 무엇이냐? 얼굴이 이제 말상, 이문세 형님 말이 좀 기니까 그래가지고 이문세 형님, 유열 형님, 그리고 에스엠의 이수만 형님, 네, 이 세 분이 마상 트리오. 네, 얼굴이 말상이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 세 분이 어 그거 뭐 모임도 가지시고 해가지고 이게 친하게 지내신다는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네. 그래, 그리고 뭐 여러 가지로 이제 뭐 이영훈 작가 작, 작곡가님부터 음 많이 이렇게 그 전에도 이문세 형님 노래 불러드리면서 설명해 드렸고, 더 이상 뭐 수식어가 필요 없는 음, 정말 대단하신, 네, 별밤지기, 더 유명한 또, 또 별밤지기. 네. 저도 별밤지기, 어, 별밤 엄청 들었습니다. 네. 별밤 엽서 꾸미기 해가지고 보내면은 그 예쁜 엽서들 뽑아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저는 어, 그런데 소질이 없어가지고 <laughs> 전혀 그런 거는 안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문세 형님의 그녀의 웃음소리뿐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나의 마음속에 항상 들려오는 그대와 같이 걷던 그 길가의 빗소리, 하늘은 맑아 있고 햇살은 따스한데 담배 연기는 단숨되어 하루를 너의 생각하면서 걷다가 바라본 하늘에 흰 구름 말이 없이 흐르고 푸르름 변함이 없건만 이대로 떠나야만 하는가. 너는 무슨 말을 했던가. 어떤 의미도 어떤 미소도 세월이 스쳐가는 것.
어느 지나간 날이 오늘이 생각날까. 그대 웃으며 큰 소리로 내게 울었지. 그날은 지나가고 아무 기억도 없어. 그저 그대로의 웃음소리뿐. 하루를 너의 생각하면서 걷다가 바라본 하늘에 흰 구름 말이 없이 흐르고 푸르름 변함이 없건만 이대로 떠나야만 하는가. 너는 무슨 말을 했던가. 어떤 의미도 어떤 미소도 세월이 흩어가는 걸. 이대로 떠나야만 하는가. 너는 무슨 말을 했던가. 어떤 의미도 어떤 미소도 세월이 흩어가는 걸. 이대로 떠나야만 하는가. 너는 무슨 말을 했던가. 어떤 의미도 어떤 미소도 세월이 흩어가는 걸. 감사합니다. Leezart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